십일월 십육일 쉴만한 물가교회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오십팔 장 팔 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올바른 금식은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 형식적인 금식을 행하면서 악을 행하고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올바른 금식이 어떠한 모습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았는데, 이러한 금식은 약자들의 인권을 보호하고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금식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금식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며 용서함을 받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자인가를 깨닫고 겸손하게 되어지는데, 이렇게 겸손한 모습 가운데서 살아갈 때에 우리들은 사회적인 약자들이 얼마나 어렵고 힘들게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금식은 자신의 죄를 용서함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현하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금식을 행하고 사회적인 약자들을 돌보아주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복을 내려주십니까? 우리 다 함께 본문 팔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금식을 행하고, 행하고 있는 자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데, 우리들은 이 복을 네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네 가지 복의 특징들을 생각을 해 볼 수 있는데, 그 특징들을 생각해 보면 빛, 치유, 그리고 인도와 보호, 동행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금식을 행하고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새벽빛같이 빛을 비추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빛이라고 하는 단어 앞에 새벽빛이라고 하는 그 의미로 사용되어졌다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그들은 어두움 가운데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어둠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 빛을 경험하게 되어진다고 하면 이 빛은 은혜이고, 그리고 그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빛을 받게 되어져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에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어둠 가운데에서 죄악 가운데에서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금식을 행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그들의 삶은 새벽빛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말씀에 순종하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금식을 삶을 살아가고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치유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치유의 역사를 간구할 때에 자기 중심적인 사고로 가득 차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다른 사람들의 고통이나 아픔을 생각하지 못하고 오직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나의 고통을 거두어 주시고 나의 어려움과 그 질병을 치료해 달라고 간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치료를 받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금식의 모습을 생각을 해보면 그 모습은 사회적인 약자들과 그리고 어려운 자들을 돌보아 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금식하며 나아가는 자들을 치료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금식하고 있는 자들, 곧 올바른 금식을 하고 있는 자들의 삶 가운데에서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들은 본문 팔 절의 말씀에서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라고 하는 의미를 생각해 보았을 때에 공의라고 하는 이 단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공의라고 하는 히브리어 명사 체덱이라고 하는 이 명사는 언약적 신실하심을 나타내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라고 했을 때에 이 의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구약 성경에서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하나님의 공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들의 삶에 나타난다고 하면 그 의미는 언약적 신실하심이 우리들의 삶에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기중심적인 삶에서 이웃을 생각하고 약자들의 어려움을 돌보고 그들을 위해서 헌신하며 나아갈 때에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보호해 주시고 공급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기뻐하시는 금식을 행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 하반절의 말씀을 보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계신데, 하나님께서 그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언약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동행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명사 임마누엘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에 늘 함께해 주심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우리들에게 약속의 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어려움 가운데에서 보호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금식을 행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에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들의 삶을 치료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임마누엘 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복을 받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우리가 우리들의, 우리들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연약하고 약한 자들을 함께 생각하고 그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노력하는 삶이라는 것을 깨닫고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실천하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금식의 모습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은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한 삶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어떠한 삶인가를 깨닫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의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